네, 안녕하세요. 하하아빠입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양주 덕계동이고요. 이곳에 지금 온 이유는 분양가가 일억 삼천대, 일억 사천대, 일억 오천이 안 되는 한 사, 오 년 전 금액대 분양가로 방 세 개짜리가 있어서 이렇게 방문을 했고요. 이 금액이 얼마나 저렴한 거냐면 지금 양주 덕계동 쪽에서 가장 저렴한 신축빌라 쓰리룸이 이억 한 삼, 사천 정도 할 거예요. 그러면 대략 잡아도 한 일억 정도가 저렴합니다. 그래서 이제 확실하게 금액이 싸고, 근데 그만큼, 어, 집이 아주 크다거나 집의 인테리어가 아주 뛰어나다거나 자재가 좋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아주 저렴한 분양가에 적은 실입주금 천만 원부터도 가능하고, 만약에 이제 뭐 대출이 좀 이렇게 원활하게 잘 나오시는 분이다 하면은 무입주금도 가능할 수 있는 집이라 이렇게 소개를 해봅니다. 그래서 아주 큰 기대를 갖고 보실 만한 집은 아니고, 어, 분양가가 좀 낮고 저렴한 분양가에 적은 실입주금의 집을 원하신다면 이 집이 정말 괜찮으실 거예요. 그럼 차근차근 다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네, 양주 일억대 신축 빌라의 주차장 모습입니다. 필로티 주차로 되어 있어서 날씨에 크게 영향을 안 받고 겹 주차 없이 전부 일렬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. 주차 백 퍼센트 이상 나오기 때문에 주차 걱정 없는 곳이고요. 일 호선 덕계역을 이용해야 하는데 도보로는 사실 어렵고 버스 환승으로 이용해야 합니다. 주변 환경은 조용한 주택가 위치이고 생활 편의시설은 괜찮은 편이고요. 네 개 동에 사십팔 세대 단지형 빌라고요. 전용 면적이 십사 점 일 평, 분양평수 삼십 평형, 실평수 이십 평으로 되어 있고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의 구조입니다. 막힘없는 정남향이고요. 분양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분양가로 일억 삼천대와 일억 사천대가 있습니다. 사 년 전에서 오 년 전 분양가고요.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. 그럼 이제 궁금하실 실내 모습도 바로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하하아빠티비.
우선은 현관 쪽입니다. 현관 쪽은, 어, 그냥 일반적인 그냥 깔끔한 형태로 되어 있고 세 칸짜리 신발장이 있습니다. 그 중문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. 그리고 이렇게 반대로 보시면 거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인테리어에 힘을 많이 준 집은 아니고요. 그러다 보니까 분양가가 이제 좀 저렴한 거고 그냥 화이트 톤으로 그냥 깔끔합니다. 그래서 이제 거실의 크기는 이 미터 사십에 삼 미터 이십 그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, 요즘 제가 소개해드리거나 뭐 다른 채널에서 보시면은 대부분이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 여긴 분양가가 아주 낮다 보니까 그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이 앞쪽으로 보시면 전혀 막힘이 없고, 여기가 이제 정남향이거든요. 정남향에 막힘이 없기 때문에 채광과 조망이 좋을 수밖에 없고, 저기 아파트 옆쪽으로 보시면은 산도 좀 보이는 조망이라서, 예, 그 조망도 괜찮은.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소파를 두신다고 했을 때 이 미터 사십이기 때문에 사 인용까지는 안 되고 삼 인용 소파가 이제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. 여기는 티비 쪽 벽면인데 뭐 티비 두시기에는 충분한 크기입니다. 이 미터 사십이면. 그리고 거실 주방이 이렇게 마주하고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, 싱크대는 화이트 색감으로 되어 있는데 막 큰 타입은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. 그래서 이제 음식을 좀 많이 하시는 가정에서는 이렇게 싱크대 수납이 좀 부족하다 느끼실 것 같고, 어, 음식을 이렇게 많이 안 해 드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삼 구 인덕션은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냉장고 자리 나오고, 그리고 이쪽은 사실 뭘 다른 걸 활용하시기엔 좀 애매하실 것 같아요. 이게 통로다 보니까 좀 애매하실 것 같고, 이쪽이 안방입니다. 안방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십에 삼 미터 십이라 크기가 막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분양가가 저렴한 만큼 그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가 아니라 방 세 개 화장실 구조이다 보니까 이 안방에 화장실은 따로 없습니다. 그리고 앞쪽은 전혀 막힘 없고 저 멀리 이제 산이 보이는 조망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안방에서 나와서 작은 방 두 개는 안방이랑 분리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작은 방. 이 작은 방의 경우는 삼 미터에 이 미터 사십. 그래서 이제 가구 배치하시고 그러기엔 문제 없으시고, 이쪽도 옆에 건물이 다른 동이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반 정도는 뚫려 있어서 뭐 채광 들어오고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고요. 그 바로 반대편에 또 다른 작은 방이 있는데, 여기는 다용도실이 있는 작은 방이고 이 미터 사십에 이 미터 오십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방도 아주 작지는 않아서 그 자녀분들이 쓰시기에는 무난할 것 같고, 이쪽 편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시고 문을 이쪽으로 닫으시고, 이쪽에 이제 짐을 조금, 아주 많이는 아니고 조금 보관할 수 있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는 화장실, 화장실이 하나예요. 이렇게 하나 있는 거고, 지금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 괜찮고, 그냥 인테리어 그냥 깔끔한, 그냥 무난한 그런 화장실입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실내 소개까지 마쳤고요. 이 집은 다른 거 없습니다. 그냥 일억 삼천대, 사천대 아주 저렴한 분양가, 사, 오 년 전에 보던 분양가고, 요즘 양주는 물론이고 여기서 더 들어가면 동두천이잖아요. 저 옆으로 가면 포천이고, 그쪽을 가셔도 없는 분양가인 일억 삼천대, 사천대 쓰리룸입니다.
그래도 뭐 아쉬움은 있겠죠. 이억대 삼억대 하는 쓰리룸에 비하면은 크기가 좀 작고 인테리어 부분이 좀 아쉽고 뭐 시스템 에어컨 등 기본 자재 같은 건 없지만 그런 거 감수하실 수 있고 감안하고 저렴한 분양가에 적은 실입주금 부담 없이 입주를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괜찮은 매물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장점이 또 있는 게 막힘없는 정남향, 겹주차 없는 일렬 주차로 그런 부분도 괜찮은 부분이 있으니까요. 그럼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누르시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. 그럼 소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하아빠티비.